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4일 월요일이고요. 내일부터 5일 동안 볼만한, 그러니까 5일 동안 좋은 자리가 오면 매수할 만한 종목, 관심 종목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단타 관점 아니라 스윙 관점인 종목들만 올려드릴게요. 스윙 안에서 좋은 자리에서 들어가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만 추천이 아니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우리손에프앤지인데요. 이 종목은 오늘 8% 정도 나왔죠. 의미 있는 봉인 요 라인에 뚫어서 종가가 끝났어요. 그래서 관심 종목에 두고 볼만하다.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이 폭 안에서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눌림으로. 만약에 바로 돌파가 나온다면 종가나 고가에 가까운 지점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SK네트웍스인데요. SK네트웍스는 이전에도 조금, 잠깐만요. 이렇게 보시면 의미 있는 고가 라인 위로 올라와서 지금 상승을 다시 저점을 올리면서 방향을 튼 모양을 보이고 있어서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하다. 이 지금 전일 고점과 당일 저점과 종가 사이에서 매수해 볼 만하다는 관점입니다. 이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일성건설이고요. 일성건설도 이렇게 시세가 한번 나오고 이렇게 눌린 다음에 다시 뚫었다가 눌렸다가 다시 저점을 올리면서 돌아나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폭 이 봉 안에서 매수해 볼만하다 눌림으로 상승을 기대하면서 그런 관점입니다.
다음 종목은 현대에버다임인데요. 현대에버다임은 봉을 세운 다음에 지금 이틀, 3일간 눌린 상태인데 요 봉 안에서 매수를 했을 때 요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흐름이 나와서 관심 종목에 두고 봅니다. 여기 밑에 종가와 저가 사이에서 매수해 볼 만하다는 관점입니다. 어제 올려드린 종목 중에서 22.4% 고점 찍고 종가 12.95 다시 10% 밀려서 나왔는데요. 여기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갔다가 이런 흐름이 나와서 여기서 제가 매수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당일 바로 요 고점을 돌파하면서 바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또 이제 새로운 봉을 세웠고 아직은 이제 시작인 흐름이기 때문에 눌렸을 때 매도와 매수를 반복하면서 이런 흐름을, 이 비슷한 흐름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계속 매매를 끌어가셔도 좋을 만한 종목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들은 이제 상승 추세를, 완연한 상승 추세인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올리지 않고 이제 처음 단계의 종목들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요. 시세가 한번 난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다시 눌렸다가 다시 갈 자리가 오면은 관심 종목에 두고 또 슈팅을 기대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은 종목이 많지 않아요. 4종목 정도 골랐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